전남 고흥 산지 직송 참외 3 1kg 구매문의 1533-5930 신바람 농산물 TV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검색창에 신바람 농산물 입력해주세요. 신바람 농산물 협력 농가 판매 상품 전남 고흥 산지 직송 참해삼 1kg 판매합니다. 해삼은 말 그대로 바다의 인삼. 예로부터 해삼은 한약재로 썼다 할 만큼 몸에 좋은 해산물입니다. 청정해역 남해안에서 해녀들이 깊은 바닷속에 잠수하여 직접 채취한 귀한 자연산 해삼입니다. 바다에서 바로 건져올린 싱싱한 해삼을 보내드립니다. 고흥참해삼 1kg, 판매가격 39,900원 무료배송 전남 고흥 산지직송 참외삼 1kg 판매합니다. 구매문의 1533-5930. 아래 사유에 따른 교환 및 반품 요청 불가합니다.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더 자세한 사항이 알고 싶으시면 신바람 농산물 TV에 방문하시면 확인 가능합니다. 저희 채널은 밴드에 올라오는 정보를 단순 공유해 드리고 있습니다. 유튜브 영상을 보시고 가격 및 연락처 확인은 신바람 농산물 직거래 장터에서 확인하세요. 신바람 TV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더 자세한 정보가 필요하시면 아래 사이트로 방문 부탁드려요. 다양한 매물 정보가 기다리고 있습니다. 신바람 농산물 직거래 밴드 신바람농산물.com